실거래가 신고까지 끝났으면 실제 이 내용을 가지고 체크하게 되므로 실거래가 신고함과 동시에 매물 광고하는 것도 전부 다 삭제 처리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정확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표시 광고에 관련된 질문 두 번째, 중개사무소에 관련된 부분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네 번째 질문입니다. 중개사무소 내부의 쇼윈도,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앞에 전면 유리창을 의미하는 거예요. 쇼윈도의 표시 광고, A4 용지 표시 광고의 경우에도 중개사무소 명시사항을 기재해야 하는가라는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은요, 거래 당사자가 중개사무소를 직접 방문하는 등 소비자 피해가 적기 때문에 어, 동규정 위반사항 적용을 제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매물장을 사무실 유리창에 붙이는 경우에는 개업공인중개사의 다섯 가지 사항에 대해서 표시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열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공인중개사 사무소 연락처에 대한 표시 방법인데요. 자, 이 연락처에 대한 표시 방법은 일부에서도 말씀드렸고 우리가 조금 전에도 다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관련된 부분이 이렇게 질문이 계속 누적되어 있는 이유는 관련된 부분을 가장 많이 문의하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중개사무소의 연락처 표시 방법입니다. 자, 등록관청에 신고된 중개사무소의 전화번호인데 유선전화와 휴대전화번호 둘 다 가능합니다. 소속공인중개사의 연락처는 개업공인중개사의 성명 및 연락처와 병기하는 경우에 한해 표시가 가능하고 등록관청에 신고한 소속공인중개사의 연락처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관련된 부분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정확하게 이해하시라고 봅니다. 자, 열여섯 번째 사항입니다. 중개대상물에 대해서 생활정보지에 광고하는 경우들이 있죠. 보통 어, 교차로나 벼룩시장 같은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 생활정보지에 광고하게 되면 지면에도 광고가 되고요. 인터넷 홈페이지에도 광고가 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면에 광고하게 하, 광고되게 되는 경우에 한해서 그때도 개업공인중개사의 다섯 가지 표시사항을 해줘야 하느냐라는 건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면은 좁고 표시해야 될 내용은 너무 많고 이 부분이 가장 문제가 되는 거겠죠. 자, 생활정보지 지면에 중개대상물을 표시 광고하는 경우에도 원칙은 중개사무소의 등록번호를 표시하셔야 됩니다. 다만 중개대상물을 생활정보지 지면과 생활정보지의 인터넷 홈페이지에 동시에 광고하는 경우에 한해서는 생활정보지 지면의 등록번호 표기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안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요, 표시광고 Q and A 세 번째입니다. 실거래가 신고 정보 기반 허위 매물 관련된 부분인데, 이 부분이 최근에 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이니까 끝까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씩 볼게요. 자, 열일곱 번째입니다. 실거래가 기반 허위 매물 모니터링 신고라는 게 뭐냐라는 건데요. 허위 매물 피해 방지를 위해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의 부동산 매물 정보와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의 실거래 신고 자료를 연계해서 거래 완료 후 방치되고 있는 허위 매물을 검증하여 해당 매물을 삭제하도록 하는 모니터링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실거래 신고 자료와 부동산 매물 정보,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의 부동산 매물 정보를 비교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거래가 완료됐는데도 불구하고 삭제하지 않고 남아있는 매물에 대해서 이 매물이 거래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된다면 해당 매물을 삭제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관련된 부분이 실거래 기반 허위 매물 모니터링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날 도입된 시스템이죠. 자, 열여덟 번째로 갈게요. 모니터링 대상 광고가 그럼 무엇이냐라는 건데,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나와요. 대상이 뭐냐? 거래 완료 후에도, 완료된 후에도 삭제되지 않고 온라인상에 남아있는 부동산 광고 중 아파트 매매에 대한 광고를 대상으로 모니터링 우선 실시를 하고 점차 확대할 나가, 나가 계획이다 라고 합니다. 자, 이 얘기는, 이 얘기는 지금은 아파트 매매를 대상으로, 어, 거래 완료가 됐는지를 확인하고 있지만, 있지만 이후에는 점차 중개 대상물의 종류도 확대해 나가고 중개 플랫폼도 확대해 나가겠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께서는, 어, 네이버 부동산 광고, 한방 포털에 광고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외에 다른 모든 광고에 대해서도 관련된 부분이 위반 사항이 발생하지 않게끔 챙겨주시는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열아홉 번째입니다. 아파트 외에 추가로 모니터링 대상을 확대할 계획이 있냐라는 건데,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향후에는 오피스텔, 연립, 다세대 등으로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이다 라고 합니다. 스무 번째 질문인데요. 네이버 부동산 외에 다른 플랫폼 광고는 모니터링 대상이 아닌지 물어보셨는데, 타 부동산 광고 플랫폼까지 대상을 확대할 수 있도록 현재 지속적으로 협의해 나가고 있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이 곧 확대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준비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스물한 번째 질문입니다. 모니터링 한다는데 이 모니터링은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건가요? 하실 수 있겠는데요. 자, 현재 한국부동산원과 네이버 부동산 간 시스템 연계를 통해서 매일 일 회에 광고 정보를 공유해서 거래 완료 여부에 대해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매일 일 회 체크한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자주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실거래가 신고까지 끝났으면 실제 이 내용을 가지고 체크하게 되므로 실거래가 신고함과 동시에 매물 광고하는 것도 전부 다 삭제 처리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정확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참 그래요. 이 부분을 현실적으로 가보면 많은 분들이 이야기 나누는 부분이 이런 부분들이죠. 거래가 체결이 되었어요. 그럼 통상의 경우 가계약을 기준으로 계약 체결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본계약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잔금을 치르게 되면 실거래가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궁극적으로 좀 차이가 발생하는 게 이거예요. 일단 중개대상물 표시 광고에 관련된 규정과 지침에는 계약이 체결이 되면 즉시 삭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무에서는 사실상 계약이 진행이 되다가 뻐그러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계약이 완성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혹시라도 문제가 생길 경우 다른 중개의뢰인을 통해 계약을 바꾸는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사실 광고를 그냥 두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 왔는데요. 자, 국토교통부에서는 관련된 부분에 명확한 지침을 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계약이 체결이 되면 즉시 삭제하는 것으로 이렇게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즉, 삭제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관련된 부분이 신고가 들어가면 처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두 번째, 즉시 삭제를 하지 않아서 그냥 방치를 했어요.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매매 계약의 경우 결국은 실거래가 신고를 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실거래가 신고가 이루어지면 뭐가 나오죠? 실거래가 신고에 계약일이 나오죠. 따라서 실거래가 신고가 이루어지고 실거래가 신고에 계약일이 나와 있는데 들어가서 확인해 보니까 광고가 즉시 삭제되지 않고 남아있더라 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과태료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굉장히 유의하셔야 돼요. 이걸 모르고 넘어가겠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와 같이 실거래가 신고 내용하고 실제 네이버 부동산하고 계속 맞춰보는 작업을 한다면 이런 부분들은 실거래가 신고가 되면 매일 일 회 검증 작업을 통해서 적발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에 적발이 되지 않도록 계약이 체결되면 중개대상물 표시 광고는 즉시 삭제해 주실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이제 실무하고 매칭이 되니까 조금 더 이해가 쉽겠죠. 자, 스물두 번째 질문입니다. 제도 시행일 이전에 게재된 광고도 모니터링 대상이냐라는 건데, 제도 시행일 포함하여 이후에 게재된 광고만 모니터링 대상입니다. 자, 그러면 제도 시행일이 언제죠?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자, 팔월 이십일일 이후에 표시 광고된 모든 매물에 대해서는 모니터링 대상이 되므로 관련된 부분이 허위 매물이 되게 되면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니까 이 부분 유의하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스물세 번째 질문입니다. 부동산 광고시장 감시센터에 허위 매물 신고하고 이번에 시행되고 있는 실거래 기반 허위 매물 모니터링과는 어떤 부분이 다르냐라는 건데요. 자, 실거래가 기반 모니터링은 별도의 신고 절차 없이 실거래 신고 정보와 매물 정보를 직접 비교하여 거래 완료 후 방치 여부를 검증한다라는 점에서 방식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즉, 부동산 광고시장 감시센터는 신고를 해야 허위 매물이 처리가 되는데, 실거래 기반 허위 매물 모니터링은 신고 없이도 실거래 신고 정보만으로 찾아내서 관련된 부분을 모니터링 한다라는 거니까 이 부분은 자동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차이점이죠. 다만 기존의 한국인터넷광고재단을 통해 거래 완료 후 방치 중인 광고로 신고 접수된 건에 대해서도 실거래 정보를 활용하여 규정 위반 여부를 검증하는 등 두 가지 모니터링 방식이 상호 보완될 수 있도록 운영할 계획이다 라고 해요. 자, 실거래가 신고를 하게 되면 계약일이 있고, 계약일 이후에는 관련된 매물에 대한 표시 광고를 진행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실거래 정보를 활용해서 확인한다면 이 부분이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따라서 계약을 체결했으면 표시 광고도 즉시 삭제하시는 일들을 병행해 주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계약했다. 그러면 지우면 되는 거예요. 질문이 계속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적발된 건수가 굉장히 많았다는 거고, 또 하나는 계약 체결했음에도 불구하고 삭제하는 것을 해태하셨기 때문에 다양한 문제점들이 생겨서 이런 부분들이 계속 질문하시게 되는 건데, 또 일부 개업 공인중개사분들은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해서 최대한 늦게 삭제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 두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개인적으로는 계약을 체결했으면 즉시 삭제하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스물네 번째입니다. 과태료 부과 유예기간은 언제냐라는 건데, 자, 유예기간 다 지났어요. 다 지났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설명을 좀 드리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게재된 광고에 대해서는 과태료 부과를 유예하고 이후 게재된 광고 중 위반이 의심되는 광고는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미 유예기간은 다 끝났고 지금 진행되는 광고들은 전부 다 해당 사항이 있다. 과태료 부과 대상에 해당 사항이 있는 광고니까 꼼꼼하게 챙겨야 한다. 요 말씀 드릴게요. 자, 과태료는 국토교통부에서 직접 부과하느냐라는 건데, 규정 위반이 의심되는 광고를 관할 지자체에 통보하고 지자체의 최종 검증을 거쳐서 규정을 위반한 공인중개사의 과태료 등을 처분하는 기존 방식으로 진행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결국은 과태료 처분은 누가 한다? 지자체에서 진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물여섯 번째 질문인데요. 광고를 게재했으나 실제로 계약을 성사시키지 못해서 거래 완료 여부를 알기 어려운 공인중개사도 과태료 부과 대상이냐라는 질문인데, 아까 설명드렸었죠? 거래 완료 여부를 인지할 수 있는 공인중개사에 대해서만 과태료를 부과한다라는 거예요. 자, 스물일곱 번째입니다. 계약 후 실거래 신고 전에 삭제한 광고도 과태료 부과 대상이냐라는 겁니다. 자, 현재 중, 공, 중개대상물의 계약 체결 사실을 알게 된 후 지체 없이 광고를 삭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따라서 매물 정보와 실거래 정보를 비교하여 실거래 신고 이전이라도 계약 이후 광고를 방치한 것이 명확한 광고에 대해서는 규정 위반 의심 광고로 관할 지자체에 통보할 예정이다 라고 하니까 이게 굉장히 무서운 얘기죠. 다만 과태료를 부과할 건지는 지-, 관할 지자체의 최종 검증을 거쳐서 진행하겠다고 합니다. 자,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꼼꼼하게 챙겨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개대상물을 표시 광고할 때 반드시 명시해야 되는 조건들이 있었죠. 항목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질문들도 쏟아져 들어와 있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